딱 깔끔하게 버프된 클리스 강의 하나 찍고 퇴근합시다.
뭐하누?
미쳤다. 돌았다. 아, 근데 좀 긴장되네, 오랜만에 해서. 안 한지가 좀 오래되긴 했는데 이거. 내가 승률이 칠십 퍼센트였나 엘씨케이에서? 엘리스가? 승률 좋았던 건 기억하는데 이게 내 이미지랑 제일 안 맞는 챔프가 엘리스야 사실.
벌레인데?
하여튼 클리스 강의 들어갑니다. 일 렙 더블유 무난하게 찍어주고요. 이 보면은 삼 초 뒤에 폭발을 하죠. 그래서 미리 깔아줍니다. 침착하게 잡아줍니다. 쪼이지 마세요. 엘리스의 전투 능력은 상당하니까요. 간만에 강인데 또 캠을 켜야겠죠? 제가 사실 솔에이피라 성장해도 괜찮습니다. 지금 조합상. 원래는 유통기한이 있는데 지금 조합에서는 뭐 잘만 쓰면은 유통기한이 없다고 볼 수도 있고. 그리고 밤수를 가줍니다. 어쨌든 엘리스는 기존에 제가 하는 정글들과는 좀 스타일이 다르, 다르다고 봐야겠죠? 갱갱갱으로 많이 하니까. 어이씨, 잠깐만. 꽃! 아, 이거 좀 아깝네요. 꽃! 어때네, 꽃. 맛있어? 그러니까 결국 아무무 붕대나 엘리스 고치나 이 씨씨가 적중하냐 안 하냐가 워낙 중요하잖아. 제 클리스의 핵심은 고치입니다. 제가 은근히 스킬 샷 적중률이 또 고치할 때 나쁘지 않아. 고치! 일단 압박만 좀 해주고. 사실 top이 지금 너무 잘해주고 있어서 막 그렇게 급한 템포가 아니에요. top이 이렇게 분전하고 있을 때는 이거 한번 땡기는데 이런 식으로 한번 그냥 바꿔줍니다. 근데 이게 엘리스도 그 모빌 가는 파가 있고 조금 정상적으로 그냥 무난하게 하는 파가 있거든요. 근데 나는 개인적으로 모빌을 좀 빡세. 모빌은 그쪽은 내 취향은 아니에요. 저는 그래서 마관신 쪽 가겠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지금 원 에이피라서 마관신 가려는 거야. 조금 공격적으로, 그러니까 약간 에이피 쪽으로 가도 돼요. 이번 갱킹이 중요한데 이게 잘못하면 엘리스랑 동선이 겹치거든? 아, 그러니까 그 에코랑? 지금! 그렇지. 이게 무슨, 이게 무슨 고치냐면 둘 중 하나는 맞는 고치입니다. 어떤 식으로 피해도 둘 중 하나가 맞는 고치.
어, 얘 풀 빨리 돈다, 야. 돈이 좀 많아서 이거는 딱 집 갔다 오면은 완전 전성기예요. 완전 전성기 지금. 이 타이밍을 잘 살려야 돼요. 그러니까 어떤 식으로든 교전을 일으키든가. 어, 야, 지금 야스오가 용맹하다, 야. 야스오가 좀 용맹한데 너무? 과하게 용맹한 거 아니야? 야, 씨, 야스오 뭐냐? 야, 뭐, 오이씨, 뭐, 지네들끼리 꼴리는 대로. 아니, 이렇게 돼버리면 내가 좀
쓰레기다.
아니, 뭐 제가 잘 풀어줬으니까 뭐 잘한 거죠. 음. 아, 제가 뭐 잘 풀어준 대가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사실 아는 사람들은 알아. 내가 소름 돋는 컨셉충이라는 걸. 육식 잘하는 척하면서 일부러 초식만 하는 척하고. 비상. 개같다 진짜. 개같다 진짜. 전령 눈. 전령 눈 있어 여기. 고치 맞춰놨고 잡았고. This is 어그로 빙뽕. 엘리스 할 때 항상 중요한 거 어그로 빙뽕. 여기! 아니 근데 잘하고 있잖아. 내가 뭐 지금 뭐 똥 싸고 있어? 솔직히 사람들도 놀랐고 얘 엘리스 생각보다 잘하네. 뭐 할 줄을 아네 앨리스를. 일단 약간 LCK 승률 칠십 퍼센트에 빛나는 앨리스인데. 아. 근데 지금 내가 하면서 느끼는 게 확실히 거미가 늙었다. 옛날에 좀 더 활기차던 거미가 아니라 거미가 좀 늙었어요. 지금 움직임 자체가. 어쩔 수 없어. 세월이 지나면 나도 늙고 얘도 늙고 하는 거지. 일단 원 에이피니까 성장을 게을리하면 안 됩니다. 아까도 얘기했지만 조합상 에이피 이렇게 자기 역할이 중요할 때는 내가 뭐 다이애나 같은 건 아니지만 성장을 그래도 좀 해줘야 돼요. 게임이 유리해 보여도 또 쥐도 새도 모르게 이상해질 수 있어. 풀 콤보 날려줍니다. This is 클리스. 클리스는 묵직하게 박는 느낌이 아니야. 재빠르게 바로 넣었다 빼는 느낌. 순간 에이피엠이 그래도 꽤 중요합니다. 제가 하는 챔피언 중에서는 조금 에이피엠 필요한 챔피언. 내가 하는 챔프 중에 에이피엠이 제일 필요한 챔프가 뭘까? 이거는 진짜로 약간 어떻게 보면은 넌센스 퀴즈 같은 거예요. 클템이 하는 챔피언 중에 가장 에이피엠이 필요한 챔피언은 뭘까요? 와, 맞추네. 스카너. 정답은 스카너입니다. 큐더블유이를 굉장히 계속 누르기 때문에. 아, 뭐야, 탈주했어? 야, 강인데 탈주하지 마라. 재미없다. 나 이제 시작도 안 했어 아직. 아직 고치 맛을 제대로 보여주지도 못했는데 이거. 이?
아! 아, 이거 애매한데? 일단 어쨌든 간에 뭐 생각보다는 잘한다고 느끼셨을 것 같은데 정말 소름 돋게도 아니야. 자, 또 오늘도 돌아왔습니다. 많은 분들이 항상 기다리시는 아무무 강의 또 돌아왔습니다. 조합상 아무무를 하기가 적절해 보여가지고 선택했고요. 왜냐면 전 애니비아 이런 애들 있으면 아무무 땡기거든. 제리, 아, 애니비아 뭐 이런 애들 상대로 아무무 좋습니다. 뭐 혹자는 수요 없는 공급이라고 하지만 인정. 네. 레드 스타트 할게요. 왜 레드 스타트 하는지 아는 사람? 우리 bottom이 이즈카르마니까 먼저 보내야지. 라인전 올인 조합인데. 아니, 솔랭이니까 더 이런 플레이가 필요하지. 솔랭은 애들이 스마트하게 싸우는 게 아니라 그냥 꼴리는 대로 힘으로 싸울 때가 많잖아. 그러니까 그냥 순수하게 먼저 이득 보내면 이득으로 연결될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확률이야, 확률. 어차피 단 한 오 퍼센트라도 올리는 확률? 조졌죠? 한 명만 살기를 기도합시다. 둘 다 사는 건 힘들고요. 한 명만 살면 not bad예요, 저게. 저 정도면 나름 괜찮아요. 자르반 동선 신박하네? 위에 걸 먹고 이렇게 갔네. 근데 이게, 아, 이지야 왜 라인을 미냐. 아유, 아, 내가 너무 많은 걸 바랬나 방금? 아니 그냥 라인 땡기는 게 방금 어렵냐 근데? <laughs> 내가 뒤에 대기 중인데? 가불기를 걸 수 있었는데. 그러면 얘네가 갱의식을 하면 라인이 다 타고 갱의식을 안 하면 갱을 당하는 가불기인데 라인을 아주 기분 좋게 밀어주네 그걸. 주도적인 갱각이 잘 안 나오죠 지금 흐름이. 뭐 그냥 전반적으로 그냥 다 따이, 따이기만 하냐. 한 번만 복구하면 돼요. 한 번만. 그렇지. 빅토르 뭐하냐 왜? 아, 이게 빅토르가 원래 텔을 바로 써가지고 라인 밀면서 턴을 잡아야 되는데 늦었어. 아, 근데 이게 그냥 하는 꼬라지가 이게 일단 잘하는 애가 한 명도 없는 것 같은데 이럴 때가 좀 빡세긴 해요. 그리고 자꾸 엉덩이를 이상한 타이밍에 떼니까 저것도 더 문제예요. 그러니까 라인이라도 좀 서 있어야 되는데 로밍을 쓰레기처럼 다니니까 턴이 더 밀려. 그러니까 처발린 건 니네들인데 왜 무능한 게 왜 내가 되지?
야, 센 거 봐라. 빅토르가 근데 말하는 거에 비해서는 플레이는 개패급인데. 빅토르가 제일 쓰레기 같은데, 빅토르. <laughs> 어우, 어우. 아, 좀 강의나 잘 찍고 갈랬더니 그것도 쉽지가 않네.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특패 근데 너는 왜 베인을 봤니? 자르반이 노플이고 그쪽을 봐야지. 그랬으면 꽁킬인데 갑자기 왼쪽 무릎 베인을 보니.